버닝은 정말 제작 단계부터 뜨거웠지만 다시 한번 또 대한민국을 뜨겁게 만들고 있죠. 바로 제71회 칸 국제영화제 진출, 경쟁 부문 진출 소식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이창동 감독님 작품이니까 어느 정도 기대는 했지만 다섯 번째 칸 국제영화제 진출은 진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 아직 놀러도 한번 못 가봤거든요, 칸에. 정말 대단한데요. 감독님 소감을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 어떠십니까?
예. 칸 영화제가 뭐 우리 영화를 알리고 평가받는데 가장 뭐 효과적인 자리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 우리 이 세 명의 배우들이 그들의 연기를 가지고 세계인들에게 알려지고 또 평가받는 가장 가장 좋은 기회고 경험일 거기 때문에 저도 기쁘게 생각합니다.
역시나 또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배우분들은 어땠을지 막 궁금해요. 칸 진출 소식을 들었을 때. 스티븐, 예.
I'm so excited. I was very fortunate enough to be able to go last year with Okja, and that experience was very unique. But this one I'm really excited for, just because I feel like people might not have seen something like this, and to go with 이창동 감독님, is an honor. So yeah, I'm very excited.
네, 정말 exciting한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작년에 옥자로도 칸느를 경험을 했지만은요, 이번엔 더 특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영화 자체가 사람들이 많이 보지 못한 것을 보여주는 영화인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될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 기회를 또 이창동 감독님과 한다는 것은 저에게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기대치가 정말 높습니다.
네. 유아인 씨는 뭐 하고 계시다가 소식 들으셨어요? 진출이다.
무슨 뭐 스케줄 때문에 해외 체류 중이다가 기사로 접했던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뭐 감독님이나 스티븐 말씀께서 말씀하셨거나 뭐 스티븐이 뭐 한 것처럼 모르겠어요. 전 안 가봐서. 감독님은 많이 가보셨고 스티븐은 작년에 한번 가봤고 전 안 가봐서 모르는데 다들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니까 뭐 대단한 건가 보다 하는데 <laughs> 뭐 그보다도
일생에 한 번.
일단 스티븐이 말한 데 부분에서 크게 공감했던 게 굉장히 독특한 영화인데 이런 독특한 영화가 알려질 수 있는, 소개해드리고 또 다양한 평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간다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기뻤던 것 같아요.
자, 특히나 사실 유아인 씨는 그동안에 이제 필모가 다양한데 종서 씨 같은 경우는 첫 데뷔작에 칸 국제영화제 진출입니다. 어떠십니까? 소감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가보고 싶었던 나라였는데요. 평소에. <laughs> 맞게 대답하는지 모르겠네.
그죠. 저도 예.
근데 영화 하고 싶었던 일을 통해서 이렇게 갈 수 있어서요.
가게 되니
감독님한테도 감사드리고요. 같이 연기했던 배우들이랑도 시간이 지나서 기억이 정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궁금해요. 어떤 곳인지. 네.
그렇습니다. 아, 빨리 5월이 돼서 예, 세 분의 레드카펫도 보기를 바라면서.